안녕하세요. 저는 20살을 곧 앞둔 예비 알바몬입니다. 알바를 시작하는 게 설레기도 하지만 모든 게 처음이다 보니 실수만 저지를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합니다. 언니 오빠들은 어떠셨나요? 저 잘할 수 있을까요?
나도 19살 때 이런 고민 맨날 했어.
음,
일하시는 분들 보면 척척 잘 해내시잖아.
그치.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
응.
내가 막 여기 다 파탄 내는 거 아니야? 살짝.
응, 응, 응.
그러니까 실수를 처음 했을 때는 그만두고 싶었어. 가장 큰 실수는 편의점에서 했던 거야. 이게 만약에 오늘이 9월 10일이잖아.
아.
내가 9월 11일로 착각을 한 거야, 오늘을. 그래서 폐기 처리를 해야 되는데 9월 10일 폐기를 다 해서 다 찍어버린 거야.
어.
나 진짜 그만두려고 했어, 다음날에. 나 진짜, 아니, 게다가 그날따라 폐기가 엄청 많은 거야. 그래서 어? 왜 이렇게 폐기가 많지? 알고 보니까 내가 9일 것도 폐기를 하고 10일 것도 폐기를 해버리니까 많은 거지. 남 전날보다.
아니 너가 그 이실직고 하진 않았어?
안 했어. <laughs>
와, 이거 간이 커.
아니 진짜 미안해 지금.
그러고 속죄해서 그냥 고해성사를 해서 속으로 아, 다음부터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죄송합니다.
잘해야지. 그래서 다음부터는 날짜를 메모지라 써놨어.
아,
오늘 9월 13일이다 하고 9월 12일 것만 본 거지.
사람이면 알바든 그냥 살아가면서든 상관없이 실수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더군다나 알바를 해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 예비 알바몬이면 당연히 두렵고 실수를 하는 게 무섭지.
응.
근데 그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고 완벽한 사람은 없다.
아, 그치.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알지.
그리고 모르는 게 있으면 나는 물어봤으면 좋겠어.
예전에 근데 거기에 약간 겁을 먹었어. 내가 사장님한테 이걸 모른다고 하면 내가 되게 어리바리해 보이고 사장님이 날 그래서 밉게 생각할까 봐? 근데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한단 말이야.
맞아. 뭐 뭔가 항상 이렇게 떨리는 마음이 있겠지만 행복 모먼트도 꽤 많은 것 같아.
음,
그 서비스 알바를 했다 했잖아. 일에 익숙해지다 보면 손님들이 되게 똑같은 손님들이 단골 손님들이 오신단 말이야.
음,
그럼 손님들이 내 앞에 서 계실 때 나 딱 내가 말해. 아, 손님 뜨르르 맞으시죠? 이거 오늘 뜨르르 드시는 거 맞으시죠?
전문가네.
그런 손님이 저보다 저를 더 잘하시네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하신 거 맞아?
<laughs> 진짜 그래.
그렇게 하셨어?
그럼 나도 이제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 때 기분이 좋고 그런 손님들이랑 티키타카 그런 행복 모먼트, 사소한 그런 모먼트 때문에 알바할 때 오히려 즐거웠던 것 같아.
음, 음.
당신은 저보다 훨씬 잘할 수 있어.
나요.
<laughs>
알바몬 문구가 나를 리스펙잖아.
그치.
I respect.
다들 나를 리스펙하지 않으면 우리가 알바생이 받을 수 있는 당연한 대우를 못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
맞아. 첫 알바가 2시라고 했잖아. 원래 내가 마감 알바였단 말이야. 그래서 10시에 손님이 와서 음료를 만들고 나면 난 설거지랑 뭐 청소 이런 거를 10시 이후에 한 11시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가 첫 알바여서 아 그냥 내가 느려서 어쩔 수 없이 이 상황에 처했게 됐구나. 그래서 나는 이 1시간 더 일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못하고 난 항상 그 1시간의 보수를 못 받았어. 근데 그걸 내가 말을 못한 게 약간 지금으로서 되게 후회가 되는. 첫 알바라고 뭐 사장님 무섭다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해야 하는 그 권리는 찾아서 그걸 말씀드려야 된다 생각하고.
슬레이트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이 친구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를 5글자로 줄여서 이게 간단하게 해볼까?
응. 좋아.
기죽지 마요. 어떤 알바를 하던 간에 너가 최고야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기죽지 말고 알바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죽지 마요를 하고 싶어.
나도 해냈어. 정말 모든 순간에 대해서 걱정보다는 할 수 있다. 뭐 이런 마음 안 가져도 돼. 그냥 하다 보면 해낼 거다. 충분히.
이제 언니한테 받고 내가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자면 잘 해낼 거야.
오,
살짝
마음이 약간 짠.
맞아.
찡?
어떡해.
어, 찡.
찡?
찡해.
<laughs> 왜냐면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기도 했고 지금 한창 즐길 시기고 그러니까 걱정 그냥 다 때려치고 오늘 우리가 했던 얘기를 보면서 겁먹지도 말고 그냥 아 그런 일도 있구나, 저 사람들도 했는데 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잘 해낼 수 있다 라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얘기를 해주면서 좀 마무리를 하고 싶었어.
우리 친구한테 마지막으로 박수 쳐주고 끝날까?
오케이! <laughs> 수고했어.
수고했어.